안녕하세요, 그리너리농장입니다. 날씨도 많이 따뜻해지고 낮에는 일하다 보면 이제 살짝 땀도 흘리게 되는데요. 벌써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농장에서 이번 겨울을 잘 이겨낸 다육식물과 선인장 판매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구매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포장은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식물 받으신 분들이 이제 잘 도착했다고 보내주신 사진들이에요. 5만원 이상 주문하시면 택배비 무료이고 5만원 이하는 4,000원의 택배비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콩란입니다. 콩란은 이렇게 줄기를 길게 늘어뜨리는 다육식물인데요. 하얀색으로 꽃을 피우기도 합니다. 오랫동안 뿌리를 잡고 이제 자라면서 동글동글하게 잎장도 단단하고 줄기도 꽤 늘어졌어요. 이 각 잎 안에 수분이 많이 머금고 있으니 물을 너무 자주 주지 마시고 겉으로 보시기에 잎이 좀 흐물흐물해지면 그때 물을 듬뿍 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일반 다육이처럼 2, 3주에 한번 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네는 그냥 일반적인 화분에 심으셔도 좋고 또 위에 걸 수 있는 행잉으로 걸어서 보셔도 좋은 다육입니다. 다음은 홍기린 금입니다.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일반 홍기린도 매력있는 식물인데요. 여기에 금도 잘 붙은 홍기린 금 아이들만 소개해드립니다. 흔하지 않는 식물이고 무엇보다 되게 귀엽게 매력이 있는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자구가 좀 떨어질 수도 있어서 솜으로 잘 감싸서 포장을 해드릴게요. 이 가시 때문에 선인장처럼 보이지만 홍기린은 사실 선인장은 아니고 유프로비아 식물입니다. 수분을 잘 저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잎을 줄여서 이런 수형을 갖게 됐어요. 자구도 건강하게 많이 달리고 금이 아주 예쁘게 묻어나 있습니다. 꼭 키워보시길 추천드리는 다육이 홍기린 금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눈꽃 선인장입니다. 이 눈꽃 선인장은 농장에서 이제 많이 키우면서 판매도 오랫동안 한 선인장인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위로 눈이 내린 듯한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핑크색의 예쁜 꽃을 피우는 식물입니다. 선인장마다 아주 짧게 꽃이 피었다 지거나 또 밤에만 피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 눈꽃 선인장은 한번 꽃대가 잡히면 오랫동안 꽃을 보여주는 아이라서 그런 부분이 또 키우실 때 감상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자구가 옆에 나서 다 제각기 다른 모습을 하고 있고요. 소형 좋은 아이들 위주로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눈꽃 선인장은 3,000원입니다. 탑핑크라는 다육식물이고요. 아름답게 완전 분홍색의 잎을 가진 다육식물이고 또 둥그스름한 잎이 있어서 색도 그렇고 잎의 모양도 그렇고 좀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그런 다육입니다.
중간 부분은 보시면 앙 다문 입술같이도 생겼습니다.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란 아이들이고 뿌리도 잘 잡혀 있습니다. 동그랗게 잘 모양 잡혀 있는 아이들로 이 영상에 있는 탑핑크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유접곡이라는 다육식물입니다. 아마 국민이라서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요. 작은 나무같이 생겼어요. 위에서 봐도 풍성한 잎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멋스러운 나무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 사진은 저희가 다른 화분에 담아서 판매를 했던 사진인데요. 하얀색 화분에 담아도 예쁘고 또 색이 있는 곳에 심어줘도 정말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렇게 유접곡을 구매하셔서 선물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만의 작은 나무가 생긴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식물입니다. 유접곡은 이 잎 위로 대가 올라온 다음에 꽃이 좀 위로 길게 올라오는데요. 예쁘게 꽃 감상하시고 지게 되면 그 부분을 잘라주셔도 됩니다. 블루드래곤입니다. 블루드래곤 손톱이 아주 진하게 빨간색으로 색이 들어있습니다. 단단하게 오래 키웠을 때 더 진해지는 색을 보실 수 있어요. 블루드래곤은 특히 생명력이 강합니다. 이제 농장에서도 많은 에케베리아 다육이나 아니면 다른 다육이들을 키우다 보면 무르게 되는 아이들이 있는데 얘네는 되게 건강하게 잘 무르거나 힘들어하는 일 없이 같은 환경에서도 특히 잘 자라줍니다. 아직은 소형의 아이들이지만 더 예쁜 색을 가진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시그린은 6아이들만 있습니다. 아이시그린은 인기가 정말 많은 다육식물이고요. 우리가 특히 이런 에케베리아 꽃 모양 다육이들을 좋아하는데 조금 날카로워 보이는 그런 수형이 멋진 아이도 있고 또 색도 귀엽고 잎장도 곡선으로 유하게 귀여운 느낌을 내는 아이들이 있어요. 아이시그린은 후자인 귀여운 느낌의 아이입니다. 그래서 특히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이시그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끝에 핑크빛으로 물이 들면서 더 예뻐지는 다육식물입니다. 꼭 추천드리는 다육입니다. 백봉이라고 하는 다육식물이고요. 저희 농장에서 오랜 시간 동안 묵었던 아이들입니다. 목대 있고 수형 예쁜 백봉만 보내드립니다. 잎도 건강하게 나있고 백봉은 잎이 큼직하게 나는 특징이 있어요. 얘네는 묵게 되면서 좀 컸던 잎이 줄어들게 되고 색도 진하게 변했습니다. 다육식물이 성장할 때와 또 묵어가는 시기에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이면서 키우는 재미를 주게 됩니다. 오랜 시간 동안 묵은 백봉 12,000원에 판매합니다.
괴마옥이라는 식물이고요. 판매 영상에서도 많이 나왔고 제가 설명 영상도 찍었었는데, 이 괴마옥은 파인애플 선인장이라고 불리는데 파인애플의 모양을 가져서 그런 별명이 붙었고, 그런데 얘도 선인장은 아닙니다. 이렇게 몸대를 보면은 조금 뾰족해 보이는 그런 부분 때문에 선인장이라는 별명을 가진 것 같습니다. 이 괴마옥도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제 키우시면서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늦가을 또 겨울 되면서 얘네 머리에 있는 잎이 떨어져요. 노란색으로 변하게 되고 결국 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정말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이것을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겨울을 잘 이겨내면 봄에 초록색 잎을 다시 또 풍성하게 내게 되고, 또 얘도 머리 위로 노란색의 작은 꽃을 피웁니다. 연필선인장이라고도 별명이 붙어있는 다육식물이에요. 얘네는 가시가 없고 선인장 종류는 아닙니다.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다 다르게 모양을 내는 식물이에요. 색은 처음에 날 때는 연한 초록색으로 나다가 시간 지나면서 짙은 초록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특이한 수형 덕분에 인기가 많은 식물인데 저희도 키우고 있지만 잘 죽지 않고 정말 오랫동안 보실 수 있어요. 지금 같은 계절에는 아니지만 봄이 되면 노란색 작은 꽃을 피웁니다. 성장이 빠르진 않지만 새로 뻗어나오는 걸 보다 보면 키우는 재미가 있는 식물입니다. 라디칸스입니다. 이 라디칸스는 이렇게 작은 잎장이 모여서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잎장 위로 꽃대가 길게 올라와서 한번 올라오기 시작하면 꽤 오랫동안 꽃을 피워요. 얘네는 모아서 심어주면 정말 보기 좋은 다육식물이고요. 라디칸스의 매력은 아무래도 잎이 작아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금방 일교차가 나는 계절이면 빨갛게 물드는 게 정말 빠릅니다. 라디칸스는 봄과 가을에 성장을 하기 때문에 다른 때보단 그때 물을 더 주시면서 밥이 가득가득 차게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핑크 샴페인입니다. 이제 샴페인 종류 중에서 핑크 샴페인은 이름답게 핑크색의 잎을 가지고 있고요. 다른 다육이와 조금 다른 점이 이렇게 잎에 약간 하얀색으로 선이 생기면서 자라요. 뿌리가 더 가득 차게 되면 잎은 더 진한 핑크색을 보여주게 되고, 또 핑크색이 진해질수록 이 특유의 하얀 선도 색이 대비돼서 더 잘 보입니다. 이 핑크 샴페인은 여름에 조금 약한 편이라서 그래서 그때 물 주기를 좀 보수적으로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쁜 분홍색의 통통한 잎장을 가진 핑크 샴페인 판매합니다.
장미꽃을 닮아서 볼수록 예쁘고 귀여운 다육식물 러블리로즈입니다. 자연적인 군생은 아니고 저희가 3두씩 이렇게 심어서 키운 러블리로즈이고요. 이번 겨울 동안 색이 많이 들었어요. 핑크빛으로 변한 러블리로즈의 잎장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육식물은 햇빛이 꼭 필요합니다. 음지에서 키우면 웃자라는 현상이 있고 튼튼하게 잘 자라지 못합니다. 될 수 있으면 창측이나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러블리로즈는 잎꽂이도 잘 되는 종류이고 햇빛을 많이 받아서 끝부분에 붉은 빛을 띠면서 키워보시면 좋겠습니다. 리톱스는 작은 조약돌처럼 생긴 다육이고요. 자생지가 남아프리카의 식물이고 리톱스는 성장이 빠른 식물은 아닙니다. 그리고 작을 때가 더 이쁘다는 생각이 들고요. 리톱스는 탈피를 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방향을 바꿔가면서 가로 세로 이렇게 탈피를 진행합니다. 그러면 겉에 이 기존에 있는 구엽을 안에서 자란 신엽이 벗어내는 과정을 거칩니다. 리톱스도 햇빛을 많이 못 보고 물이 과하면은 웃자라게 됩니다. 얘네가 웃자라게 되면 아래가 아래 위로 쭉 길어져서 좀 치아처럼 어금니 같은 모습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몸이 약해지기 때문에 웃자람을 방지해 주시려면 일조량을 늘려주시고 물을 많이 줄여주세요. 그러면은 색을 아주 진하게 내고 각각의 무늬를 진하게 보여주는 리톱스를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리톱스 판매합니다.
구매 문의는 영상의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쁜 아이들로 잘 선별하고 안전하게 포장해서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너리 농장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